이 아하고 개하고 고양이하고 어찌 혼자서 키우는 사람도 어찌 키우는 게 뭐고, 분명 내가 손을 배 위에 올려놓은 것 같은데 왜 계속 손이 이렇게 되노? 이거 무슨 일이고 이게.
뭉치의
개팔, 상팔.
자, 우리 식구들 오늘 아빠를 잘 도와줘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니는 그 까까딱 맛있게 먹고, 상냥이는 집 잘 지키고, 뭉치는 아빠의 리드에 잘 따라와 주도록 아시겠습니까? <laughs> 예, 화이팅! 와, 벌써 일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자, 가자! 우리 동네 또 귀여움으로 뿌셔뿌셔 하러 가자. 이현이 알았지? 헤헤, 뭉치도 가자. 헤헤. 뭉치야, 후딱후딱 하는 게 좋겠는데, 이 산책의 모든 키는 우리 딸내미가 그 쥐고 있다고. <laughs> 이현아, 까까 많이 남았어? 까까 천천히 먹어. 지금 무슨 불이야? 무슨 불 되면 건너가면 돼? <laughs> 맞지? 아이고, 똑띠네. 뭉치야, 딱 기다리라 해. 아, 뭉치야, 아빠도 죽겠다. 이현아, 고생했지? 다들 고생했어. 스무디 먹으면서 좀만 기다려줘. 뭉치 씻길 동안에. 아이고, 죽겠다. 뭉치야, 산책 40분 비 못했지, 저녁 산책을. 그기라도 한 거에 있어갖고 이은이한테 고맙다 생각해라. 이은아, 야채 맛있어?
응.
그건 누가 해줬어?
아빠가.
엄마가 만들었지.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해야지.
엄마는 친구 만나러 가버렸어.
엄마 친구 만나러 가버렸어.
응.
<laughs> 지금은 할아버지 만나러 갔어. 엄마 빨리 오라 할까?
응. 응가 가면서 그러는데?
맞지? 뭉치 응가 묻었지? 뭉치가 응가 안 묻히면 좋은데 맨날 이렇게 응가를 묻혀. 뭐 상냥이도 왔나?
다 씻겼어?
어, 다 씻겼어.
다?
상냥이도 왔어. 어? 아이고, 난리다 이것들. 이게 무슨 그림체고 이게. 어? 아이고, 개밥이라도 이은이가 챙겨주니까 아빠 너무 편하네. 아이고, 난장판이 났네. 빨리 뭉치 먹어, 뭉치. 개가 먹으러 못 알아듣노. 먹어. 뭉치 먹으라니까. 개가 와 썽이 났노. 빨리 먹어. 어서 뭉치 먹어. 뭉치 먹어. 죽었다. 이은아, 이것 좀. 옳지. Good. 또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빠가 도와주니까 너무 아빠 편하고 기분도 좋고 상쾌하고 그러네.
아빠 여기도 있어.
응.
가져올게.
아이고,
나 알았지?
아이고, 큰일 났다.
알았지, 알았지?
이은아, 성형이 뭐하고 있어?
응?
성형이 없다 하고 있나?
아빠. 뭐 하는 거야?
뭐하는겨? 이은이 뭐해? 상냥이 뽀뽀해줬어? 응?
비웠어.
상냥이한테 비볐어?
응.
응. 응, 상냥이가 좋대.
김.
이은아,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친구 만나러 가버렸어.
엄마 친구 만나러 가버렸어?
응.
엄마 보고 싶어?
응.
엄마 얼만큼 보고 싶어?
이만큼.
히히히.
히히.
어, 비볐어?
비볐어. 응.
야, 뭐하노? <laughs> 상냥, 뭐하노?
의상냥.
니는 엄마 안 보고 싶나? 아휴, 오늘은 이제 걱정하지 마라. 오늘은 너 엄마 온다. 너 엄마 오면 저녁 산책 편하게 할 수 있다. 응? <laughs> 아니, 그 고마 핥아줘도 돼. 어? 봐봐. 니 냄새다 임마. 전혀 아빠한테 도움 되지 않아 이게. 에센스도 아니고 개센스가. 어, 너 둘이 그 안에서 뭐하노? 아이고, 아들 뭐 하나 물어봤지 니 보고 오라더나. 아따 죽겠네.
연이 찾아봐.
뭉치 아빠 찾지 마 봐봐. 아니, 걔가 깡패가 됐노. 어허, 아빠 좀 쉬자. 어허, 어허, 참말로. 아이고 참말로. 이 아하고 개하고 고양이하고 이 어찌 이 혼자서 키우는 사람도 어찌 키우는 게 뭐고? 분명 내가 손을 배 위에 올려놓은 것 같은데 왜 계속 손이 이렇게 되노? 이거 무슨 일이고 이게? 어, 기시 들린다 뭉치야. 무슨 일이고? 어이, 뭐고 이거? 예은아 왜 울어? 예은아 왜 속상해? 예은아 왜 울어? 니는 좀 가만히 있으라 뭉치야. 어, 대한정 파티다. 앉아라 뭉치. 어, 아빠 안아줘. 어, 일로 와. 아빠 안아.
사자
니 이불로 울었어?
사자 저기
어, 갖고 와.
<laughs>
<laughs>
키지마.
응, 어? 아빠 개구장이 갔네? 응?
이 연이 깨끗땅이 히 히.
응. 어, 이 넓은 집구석에 이 다이어 모이가 뭐하노? 어. <laughs> 아, 카페인을 보충해야 되겠다 뭉치야. 아빠가 도저히 맨정신으로 못 버티겠다. 뭉치 수고했어 해줘.
아니 아니 아니.
왜? 이 다이어 와서 뭐하노? 좀만 힘내자 우리. 알았지? 다 뭐하노? <laughs> 다이어서 뭐하는데요?
응?
걔는 와 이라노 진짜. 어? 김치 아빠 드디어 마팅이 갔지. 예.
엄마, 엄마, 엄마.
걔는 어디 갔노? <laughs> 아이고, 내가 죽겠다.
그들 뭉치. 아, 이은이 그래 그래 둘 다 이리 와. 어구.
<laughs>
잘 놀고 여기서. 어? 이제 잘 있었어. 어? 엄마 안아줄게.
와, 나 막판 멘탈 나가버렸다. 아, 울고 보채가지고. 아. 뭉치 좋겠다.
이 엄마 보고 싶지.
아빠도 저거 안기고 싶네. 상냥이도 왔다. <laughs>
냥이.
뭉치야, 일로 와봐. 이 짐승들이 진짜. 뭉치야, 일로, 저 어디 가노? <laughs> 뭉치 저기 설치니까 가쁘네. 저 와저를 개가 와저라 또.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인데. <laughs> 개가 와저라노.
응?
<laughs> 개가 운다 울어.
아이고.
아빠 지금 텐션 떨어져가지고 죽겠다. <laughs> 고양이가 왔다.
잘 있었어, 강냥이. 잘 있었어.
니 인생 잘 살았네. 지금 몇 명이 니를 보고 싶어하노. 아이고.
엄마, 친구 만나다가 버렸어.
아. 아, 친구 만난 거 아니야? 뭐라 설명한 거야? 놀러 갔다 했어.
아, 일요일은 놀러 갔었다 이가. 일요일은 놀러 갔다가 어제는 할아버지한테 있다 왔어. 네, 이거 하려고 독박했다 이가.
<laughs> 고생했다 진짜. 근데.
그래. 맞지, 이은아? 아빠 고생했지. <laughs> 근데 이은이도 고생했다. 얼마 보고 싶은가 아나. 근데 찾진 않더라.
아니야, 아까 보고 싶었다고 했어.
약간 눈치챈 것 같아. 엄마가 올 수 없는 상황인 거를.
아, 그래.
아, 다, 쌓아 올린 게 다 떨어졌어.
왜? 근데 국은 좋아, 별로.
응. 나 전구지를 시키는데 돼지국밥을 주더라고.
시금치 국이가. <laughs>
<laughs> 이 영상 보고 이름 먹는 사람들 많을까? 아, 좋네.
많이 먹어라. 국이라도.